그런데 여기 위험에 빠진 주인의 목숨까지 살리는 용감한 견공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개는 오토바이에 치일 뻔한 주인을 구하다가 대신 오토바이에 치여 얼굴에 큰 부상까지 당했는데요.
이런 사연들이 많죠.
뿐만 아니라 물에 빠진 어린 주인의 목숨을 살린 견공, 어린이들이 노는 놀이터에 나타난 곰을 쫓아내는 강아지들,
와, 대박이다.
강도와 싸워 총을 맞고도 주인을 지킨 셰퍼드가 있는가 하면 심장 발작으로 쓰러진 주인의 가슴 위로 올라가 네 발로 뛰어 주인을 살린 테카는 동물 공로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토끼 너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주인을 위해 자기 한 몸 바치는 용감한 반려견들과는 반대로 비싼 몸값 자랑하며 주인에게 대접받고 호강하는 견공들이 있었으니 바로 이십억 몸값의 주인공 중국의 바오진입니다.
와, 저보다 비싸나 봐.
티베탄 마스티프종의 이 개는 몸집이 커 한 살일 때 이미 체중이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데요. 번식이 힘든 희귀종으로 중국에서는 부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우와, 야수 같아.
심지어 독일의 셰퍼드 군터 사 세는 주인에게 천육백억 원을 상속받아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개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민법상 유산 상속은 사람에게만 해당되기 때문에 반려견이나 애완동물에게 유산을 상속하는 것은 무효 처리가 된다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아, 상속을 받았다고요?
그러게요.
최근 반려견을 향한 극진한 사랑에 단순히 병원, 미용샵, 호텔을 넘어서 반려견을 위한 각종 서비스가 개발되고 있는데요.
운동하나 봐요, 그죠?
더욱 돈독한 유대감 형성을 위해 개와 주인이 함께 즐기는 요가,
아이고.
개들의 정서를 발달시켜주는 개 전용 유치원,
와우. 직접 데려가기도 해요.
정말요?
개 전용 풀장이 딸린 애견 펜션 등 반려견의 생활을 더욱 윤택하게 해주는 시설들이 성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반려견의 눈을 보호해줄 선글라스,
아이고, 귀여워라.
애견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해줄 애견 감정 번역기, 주인과 반려견과의 애정을 과시할 수 있는 커플룩, 정성 가득 수제 사료로만 만든 애견 전용 베이커리까지 소중한 반려견을 위한 용품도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려견에 대한 지나친 사랑 때문에 주변의 반감을 사는 일도 적지 않은데요.
그렇죠.
반려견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여 반려견을 고도 비만으로 만들어버린 주인.
거의 엄마.
자식들은 나 몰라라 하며 반려견만 챙기는 아빠가 방송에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데 애견 인구가 증가하면서 최근엔 아파트에서도 개를 키우는 집이 많은데요.
그러게요.
개가 짖거나 바닥을 긁는 소리가 층간소음을 일으킨다는 이웃 간의 다툼이 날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도 하겠네요, 정말.
고삼을 둔 아버지가 옆집 개가 심하게 짖는다고 항의하자 개 주인이 흉기를 휘둘러 고삼 학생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는가 하면 윗집 개가 짖어 시끄럽다며 윗집에 찾아가 개를 때려 죽여 법적 소송까지 벌어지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개 짖는 소리도 층간소음으로 인정되어 기준에 따라 보상금을 지불해야 할 수 있으니 반려견을 키우면서 이웃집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 잘 알아야겠네요.
이 밖에 반려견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법적 분쟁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개그 콘서트 두근두근 코너에서 친구로 만나 드디어 결혼에 성공한 이문재, 장효인 커플. 깨소금이 쏟아지는 신혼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아니죠?
효인아!
아유, 가끔 저희도 놀래요, 가끔씩.
어? 웬 강아지야?
어, 내가 아까 슈퍼 갔다 오는데 얘가 자꾸 따라오잖아. 음, 꼬질꼬질한 게 아무래도 버림받은 것 같은데 불쌍해서 내가 데리고 왔지. 아, 내가 씻기고 밥도 먹였는데 너무 귀엽지?
저렇게 막 데리고 와도 되나요?
참, 네가 더 귀여우면서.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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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건 그렇고, 야, 강아지 키우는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이런 마룻바닥이 강아지 관절에 안 좋대.
아,
그리고 강아지가 바닥을 긁는 소리가 층간소음을 일으키기도 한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그럼 우리 바닥에 카페트라도 깔아줄까? 우리 그럼 강아지 카페 사러 가자.
그래 그래.
강아지를 위한 카펫을 사러 가는 두 사람.
신났어요, 강아지가.
그런데 이때,
어?
밟았나요?
이게 뭐야? 아, 이 개똥 아니야 이거?
어, 개똥이잖아.
아, 누가 개똥을 치우지도 않고 진짜.
어, 이거 딱 보니까 싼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때 두 사람의 눈에 띈 이가 있었으니
저기요!
어, 어, 안녕하세요, 옆집.
저 혹시 여기 이 개똥 그 집 개가 방금 싼 거 아니에요?
우리 엘리자베스가 똥을 싸요? 아니, 우리 엘리자베스로 말할 것 같으면 영국에서 아주 혈통 있는 집안에서 태어난 족보 있는 개예요. 몸값이 얼마나 비싼데요. 막 아무데나 똥 싸고 다니는 그런 개들이랑 차원이 달라. 차원이!
아니, 그건 그렇다 치고 개를 산책시키려면 줄을 묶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돌아다니게 냅두니까 개가 어디다 똥을 싸는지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개똥 안 치우면 벌금이에요, 벌금.
아, 우리 개가 안 쌌다니까 그러네, 참.
이 똥개는 뭐예요? 원래 개 키웠어요?
뭐? 똥개라뇨! 아, 정말.
버려진 불쌍한 개를 우리 착한 효인이가 보살펴주고 있는 거라고요.
아니, 이 개가 버려진 개인지 주인이 있는 개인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당신들이야말로 신고감이네!
며칠 전부터 계속 버려져 있었다고요. 밥도 못 먹고 비 맞으면서 계속 굶고 있는 걸 제가 데려다가 겨우 살린 건데 무슨 말씀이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구십구 초 퀴즈.
네. 궁금해요. 저도 아까 저, 저 궁금했는데.
다음 중 처벌 수위가 가장 높은 위법 행위는 무엇일까요? 일 번 줄을 묶지 않고 개 산책시키기, 이 번 개 배설물 치우지 않기, 삼 번 유기견 데려와서 돌보기. 과연 정답은? 지금부터 정답을 공개합니다. 일 번 줄을 묶지 않고 개 산책시키기 오십만 원, 이 번 개의 배설물을 치우지 않기 오십만 원, 삼 번 유기견 데려다가 돌보기 오백만 원 이하.
어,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유기견을 데려다가 돌보는 행위입니다.
아, 그래요?
버려진 개라고 해도 발견 시 동사무소나 구청 등 지방자치단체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를 하지 않고 마음대로 데려가서 돌본다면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신고 후 십 일 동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정식 절차를 밟아 입양할 수 있으니 반드시 신고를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구청에 유기견을 신고하고 할 수 없이 강아지를 보내야만 했던 문재 씨와 효인 씨.
예.
그로부터 며칠 뒤.
근데 황금 비율이야 아주. 내가 한번 재봐야 알지. 응? 자, 하나, 둘, 음, 이등신.
응?
효인아.
아, 왔어?
짠!
어, 이게 웬 강아지야?
네가 강아지 보내고 너무 쓸쓸하는 것 같아갖고 내가 새로 하나 사왔지. 야, 내 돈 내고 정식으로 입양한 거니까 맘 놓고 키워도 돼.
어, 고마워. 너무 예쁘다. 근데 비싸지 않았어?
에이, 뭐 그 정도 가지고 십오 일 이내에 문제가 생기거나 아프면은 교환이나 환불도 가능해.
오?
이름 뭘로 지을까?
어, 두근이.
아.
두근이랄래, 두근이. 두근아.
그렇게 두근이를 정성껏 돌보는 문재 씨와 효인 씨. 그러던 어느 날 옆집에 사는 주리 씨가 두 사람의 집을 방문했는데요.
이것 봐요, 옆집.
네? 웬일이세요?
아니, 자꾸 이 집 개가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엘리자베스한테 찝적댄다고요.
네?
사람이나 개나 예쁜 건 알아가지고.
많이 화가 났네요.
아니, 얘가 어떤 혈통인데 감히 이런 똥개가 찝적을 대요?
내가 그렇게 철통 감시를 하는데도 잠깐 문만 열어놓으면 어느새 와서 또 찝쩍대고.
아니, 아니 애들끼리 좋아서 그런 거 가지고 왜 이렇게 흥분하세요? 예?
그러다 임신이라도 하면 책임질 거예요?
아니 임신해서 새끼 생기면 그게 다 돈인데 좋은 거 아니에요?
좋긴 뭐가 좋아. 잡종을 낳아서 뭘 해. 암튼 이 집 개가 우리 엘리자베스 임신시키면 손해배상 청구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조심하세요.
그렇다면 여기서 구십구 초 퀴즈. 만약 잡종견 두군이가 순종견 엘리자베스를 임신시켰다면 효인 씨와 문재 씨는 주리 씨에게 손해배상을 해줘야 할까요?
야,
정답은 손해배상을 해줘야 합니다. 순종견 값에서 잡종견 값을 뺀 금액만큼 지불해야 할 의무가 있는데요.
순종견이 임신을 하면 임신 기간 동안 다른 순종을 임신할 수 없는 손해 및 손괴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잡종견의 주인이 의도적으로 임신시킨 거라면 형법상 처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의도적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잡종견의 관리상의 과실로 인해 민법상의 손해배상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보세요. 아셨죠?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야, 이게 참 알아야 될 게 많네요, 그죠?
법적으로 그런 상황이 있는지 몰랐어요.
앞으로 우리 두군이가 엘리자베스한테 찝쩍대지 않도록 잘 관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조심하세요.
이름이, 이름이 두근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얘도 사내라고 본능에 충실한 것뿐인데 어쩌라고?
오빠, 우리 두군이 중성화 시켜야 할까?
안 돼요.
아니야, 그건 너무 잔인해. 어?
그럼 내가 앞으로 두군이를 잘 보살피면 되지 뭐. 마음대로 옆집에 넘어가지 않게 내가 잘 돌봐주지 뭐.
나도 일찍 퇴근해서 두군이랑 많이 놀아줄게. 이쁘다.
그렇게 문재 씨와 효인 씨는 더욱 정성껏 두군이를 돌봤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자기야, 나 왔어.
어, 다녀왔어? 좀 늦었네?
아, 아, 거래처 일이 있어가지고. 아, 피곤하다. 나도 씻고 올게. 어.
문자 왔다.
오빠! 문자 왔어!
불안한데요? 이 불안한 마음은 왜일까요?
뭐지? 이 밤에?
항상 이 밤중에
급한 일인가?
밤중에 누굴까요?
이게 뭐야? 오빠!
큰 충격을 받은 효인 씨. 결국 두 사람은 이혼하기로 했는데요.
네, 문자 하나 때문에요.
바람을 펴? 용서할 수 없어. 당장 이혼해. 그리고 두군이는 내가 데려가.
야, 두군이를 네가 왜 데리고 가? 두군이 살 때 돈 낸 건 나야. 내가 데려갈 거야.
뭐?
아, 이게 또 양육권처럼 약간 에?
양심이 있어? 두군이가 물건이야? 돈 냈다고 데려가게?
복잡하네요.
두군이를 돌보고 오랜 시간 함께 보낸 건 나야.
걔는 양육권이 아니라 소유권이야. 내 돈 주고 샀으니까 엄연히 내 거라고. 나도 두군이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함께 개를 키우다가 이혼하게 된 두 사람, 서로 개를 데려가겠다고 주장하는데요. 과연 개는 누가 데려갈 수 있을까요?
두 분이 살 때 돈 낸 건 나야. 내가 데려갈 거야.
일 번, 개를 구입할 때 돈을 지불한 남편.
두근이를 돌보고 오랜 시간 함께 보낸 건 나야.
이 번, 많은 시간 개를 돌본 아내. 삼 번, 개가 따라가길 원하는 사람. 과연 정답은? 정답은 삼 번, 개가 따라가길 원하는 사람입니다.
애완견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가족과 같은 반려자로 볼 수가 있는데요. 위 상황처럼 만약 부부가 이혼할 경우에는 현재 강아지를 누가 더 잘 키울 수가 있고 누가 더 강아지를 앞으로 잘 키울 수 있는지에 따라서 강아지에 대한 양육권이 결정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판사가 관찰방에서 한 시간가량 강아지와 부부 사이의 관계를 관찰할 수가 있는데요. 강아지가 더 잘 따르는 사람에게 강아지의 양육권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양육권을 갖지 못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강아지를 볼 수 있는 면접교섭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는 물건이 아닌 소중한 생명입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돌봐주세요.
돌봐주세요.